그림과 같이 두 점을 초점으로 하는 이러한 쌍곡선이 있어요. 그럼 쌍곡선 위의 점 중에서 2, 4분면 위에 있는 점을 P, 그리고 여기에 초점을 이렇게 연결했을 때 생기는 이 도형의 넓이가 15고 얘가 90도인 직각삼각형이래요. 그 다음에 얘랑 평행하고 쌍곡선에 접하는 두 직선을 이렇게 긋고 그 x절편을 이제 Q1, Q2라고 했을 때 요 길이를 한번 구해보래요. 그러면은 정의대로 한번 가보는 거죠. 일단 요 길이 뭔지 모르니까 이 길이를 K라고 한번 해볼게요. 그러면 우리 요 10을 줬으니까 요거랑 요거의 차이가 주축의 길이어야 하고 이만큼이 루트 10이잖아요. 꼭지점까지 거리가. 그거 두 배니까 2루트 10이죠. 그래서 이 길이는 K에다가 2루트 10을 더한 거. 지금 요렇게 해야 큰 거에서 작은 거 뺐을 때 주축의 길이 2루트 10 이렇게 나오는 거죠. 그럼 식 하나를 알 수가 있죠. 넓이. 그럼 2분의 1 K 곱하기 K 더하기 2루트 10, 얘가 넓이 15다 라고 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. 그럼 이거 계산하면은 우리 K 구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이거 얼마인지 한번 알아보고 갈게요. 그럼 2를 곱하고 요걸 이항한 다음에 전개하면은 그 식은 K제곱 2루트 10K 마이너스 30은 이렇게 나오고, 이 그냥 쓰면 되겠죠. K는 여기 이제 2가 있으니까 방금 공식은 마이너스 루트 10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요거 나누기 2 한 거 제곱해서 빼기 AC 하면 40이잖아요. 그러면 마이너스 루트 10 플러스 마이너스 2 루트 10. 근데 K는 길이고 양수가 돼야 되니까 얼마여야 돼요? 그쵸? 루트 10을 가져오는 거죠. 양수여야 되니까. 됐나요? 그럼 이 길이가 지금 루트 10이었단 말이고, 그럼 이 길이는 3루트 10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. 그렇게 이루어진 얘는 직각삼각형이고, 그러면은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여기도 구할 수 있는 거죠. 얘는 얼마? 그쵸? 제곱하면 100, 90, 그럼 100을 루트 씌우면 여긴 10이어야 되고, 그래서 이까지 길이는 각각 5 그리고 5 지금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. 그러면 쌍곡선에서 이거 더하고 루트 씌운 게 이거 제곱한 거 25니까 a제곱 얘는 얼마예요? 제곱 15여야 하는 거죠. 이렇게 구했어요. 그러면 이제 요 직선이랑 요 직선을 찾아서 x축이랑 언제 만나는지 구해야 되는데, 이게 접선이죠. 접선이고 얘랑 평행하다 그랬잖아요. 그럼 우리 이거 기울기만 알면 되겠죠. 맞나요? 그 기울기는 x축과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, 지금 여기잖아요. 여기 세타.
근데 이거 직각삼각형이죠. 그럼 여기서 탄젠트 세타를 알 수가 있잖아요. 다른 방향으로. 이거분의 이거죠. 밑변분의 높이. 계산하면은 루트 10분의 3 루트 10이니까 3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. 그럼 탄젠트 세타가 3이니까 요거 기울기가 얼마? 그래서 이거 기울기가 3이란 말이죠. 아, 그래서 얘 기울기가 3이고 그러면 L1, L2 얘의 기울기도 얼마? 그쵸, 3. 그러면 우리 접선의 방정식 세우면 되는 거죠. Y는 공식 mx 기울기 3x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m제곱, 기울기 제곱이죠. 그러면 9, 그 다음에 요거 제곱한 거 10이잖아요. 10. 그래서 9 곱하기 10, 쌍곡선을 빼기죠. 빼기 요거 15죠. 15. 그래서 y는 3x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75, 이거가 요 두 개의 접선의 방정식을 의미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는 y는 3x 플러스 마이너스 5 루트 3이라 할 수 있는 거죠. 그럼 요거는 y절편이 양수니까 요거 플러스일 때고, x절편 좌표 요거는 y0일 때 x값 마이너스 3분의 5 루트 3이죠. 그래서 여기는 마이너스 3분의 5 루트 3, 0. 그럼 이 점은 y절편이 음수일 때니까 빼기일 때고, 그때 x절편은 y0 넣었을 때 x값 3분의 5 루트 3, 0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. 그럼 이제 이 길이는 요 길이고 요거 두 배 하면 되는 거죠. 그래서 3분의 10 루트 3 이렇게 할 수 있네요. 그럼 P는 3, Q는 10, 두 개 더하면 정답은 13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